먼저 여러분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함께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런 아침인데요. 이런 생각이 있었습니다. 특별 새벽 예배가 끝나고 몇 분이 더 오실까라는 궁금함도 있었고 기대하는 마음도 있었습니다. 사실 제가 생각하는 것보다 더 많은 분들이 오신 것 같아서 야, 이 기도의 자리를 사모하시는 분들이 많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보도록 하겠는데요. 오늘 말씀은 여러분께서 잘 아시는 엠마오라는 그 지역으로 가고 있는 두 제자를 예수님께서 만나주시는 그 이야기인 것입니다. 이 이야기를 봤을 때 제가 드는 생각 두 가지가 있었습니다. 첫 번째 생각은 왜 그들은 엠마오 길로 가게 되었을까라는 생각이었고, 두 번째 생각은 왜 예수님이 그들을 만나주셨을까라는 생각을 갖게 되었습니다. 이 두 가지의 질문을 가지고 이 말씀을 다시 한번 보니까 이 말씀 안에 그 답들이 다 들어있더라고요. 오늘 말씀 이렇게 시작하지 않습니까? 우리 십삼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날에 그들 중 둘이 예루살렘에서 이십오 리 되는 엠마오라 하는 마을로 가면서, 그날에라고 이야기가 시작되죠. 그날이 바로 어떠한 날입니까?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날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더 정확하게 말하면 예수님께서 부활하셨는데 그 부활하셨다는 소식을 여인들로부터 들었던 그날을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이야기를 듣고 난 이후에 이 두 제자들의 반응이 그냥 믿지 않았기 때문에 엠마오라는 그 지역으로 가겠다는 것입니다. 여기 보니까 이십오 리 되는 엠마오라는 마을로 가면서라고 되어 있지요. 한 십 킬로미터에서 십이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는, 예루살렘에서 떨어져 있는 그곳으로 그들이 걸어갔다. 근데 여기서 드는 또 의심이 하나 있습니다. 아니, 예수님의 부활을 들었다면 이게 도대체 무슨 일인가 생각하고 예루살렘에 남아있을 수 있어야 되는데 왜 그들이 엠마오로 가게 되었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그들이 믿지 못했다는 것이죠. 설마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겠어라는 생각이 그들에게 있었기 때문에 그들이 예루살렘을 떠나서 자기가 가고 싶어하는 각자의 길로 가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십사 절에 또 이 모든, 모든 된 일을 서로 이야기하면서 갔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죠. 이 모든 일이 또 무엇입니까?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고 그 과정 가운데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라고 얘기하기는 좀 그렇지만 그들이 어떠한 여인들이 어, 예수님이 있어야 할 그 무덤에 예수님이 보이지 않는다라는 그 이야기들, 일련의 과정들을 이들이 듣게 되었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아, 그런데 제가 여기를 보면서 아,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고 그 과정 가운데 이들이 서로 이야기를 했다라는 것인데 예수님의 이야기를 한다고 믿음이 생기는 것은 아니구나라는 생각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교회 안에서 예수님의 이름을 가지고 사역도 하고 예수님의 이름을 가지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이야기를 많이 한다고 그 바른 믿음이 우리에게 생기는가? 아닐 수 있다는 것입니다. 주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그 바른 믿음, 내가 이 땅에 와서 고난받을 것이고 죽을 것이고 살아날 것이고 승천하여 하늘 보좌에 앉아서 지금도 함께할 것이라는 그 약속의 말씀을 우리가 바로 믿고 살아가는 것이 중요한 것인데, 아, 예수님은 이러한 분이셨대, 예수님은 저러한 분이셨대, 예수님의 이야기를 많이 한다고 우리가 바른 믿음이 생기는 것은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그들이 아, 바른 믿음이 있지 않구나라는 것을 아셨기 때문에 이들에게 두 가지의 질문을 하게 됩니다. 사실 이 질문을 통해서 그들이 지금 어떠한 영적인 상태를 가지고 있는가를 알 수가 있게 되었다는 것이죠. 십칠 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십칠 절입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두 사람이 슬픈 빛을 띠고 머물러 섰더라. 예수님께서 모르셨겠습니까? 예수님께서 그들이 어떠한 이야기를 했고 어떠한 형편에 있고 어떠한 상황 가운데 있다는 것을 다 알고 계셨지만 그들이 답하는 것을 듣고 싶었기 때문에 그 답하는 것이 그들의 영적 상태를 알 수 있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질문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서로 주고받고 하는 그 이야기가 무엇이냐라고 물어봅니다. 그런데 그 이야기 질문을 듣고 난 이후에 그 두 제자들이 슬픈 빛을 띠고 머물러 서더라라고 되어 있습니다. 슬픈 빛을 띠고, 왜 슬퍼했을까? 왜 슬퍼했을까? 쉽게 얘기해서 절망했기 때문에 슬퍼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고, 어떻게 보면 우리는 지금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것을 알고 있지만 그 이, 이 순간 이 제자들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대, 여기까지만 알고 있는 거예요. 내가 믿었던 사람, 내가 정말 이 땅을 구원시킬 사람, 그 메시아라고 여겼던 그 예수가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갔다는 것은 도저히 받아들일 수 없었기 때문에 이들이 절망 가운데 있었다는 것입니다. 절망 가운데 있었기 때문에 그들이 슬픈 빛을 띠고 각자 가고 싶은 길로 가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 중에 한 사람이 도대체 너희들이 하는 얘기가 무엇이냐라고 물어보니까 너가 십팔 절 말씀에 거기서 된 일을 혼자만 알지 못하느냐라고 되묻습니다.
여러분, 그 당시에 유월절을 맞이해서 온 이스라엘 사람들이 예루살렘으로 모여들게 되었지 않습니까? 예루살렘에 모였던 모든 사람들은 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다는 이 사실이 충격으로 다가왔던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 가운데 한 사람이 죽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다? 어, 우리가 알던 그 예수님은 많은 이적을 베풀으셨던 분이시고 정말 좋은 말씀을 전해주셨던 분이셨는데 그 인기 많았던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다? 보통 많은 연예인들 가운데 인기 있는 연예인들이 있습니다. 그 연예인들이 갑자기 죽음을 맞이하게 되거나 그러면 많은 매스컴을 통해서 알리지 않습니까? 아마 예수님도 그 당시에 많은 사람들 가운데 굉장히 인기 있는 사람이었을 것입니다. 그 예수님이 어느 날 갑자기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갔으니 모든 사람들에게는 충격으로 다가왔을 것입니다. 충격적인 이 사건을 왜 당신은 알지 못하느냐라고 지금 되묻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자 예수님이 또 한 번 질문을 합니다. 십구 절 말씀 가운데 질문을 하는데요. 우리 십구 절, 이십 절, 이십일 절 이 세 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르시되 무슨 일이냐? 이르되 나사렛 예수의 일이니 하나님과 모든 백성 앞에서 말과 일에 능하신 선지자이거늘 우리 대제사장들과 관리들이 사형 판결에 넘어주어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우리는 이 사람이 이스라엘을 속량할 자라고 바랐노라. 이뿐 아니라 일이 일어난 지가 사흘째요. 무슨 일이냐라고 두 번째에 두 번째 질문을 하고 있지요. 그랬더니 나사렛 예수의 일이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이 예수님이 어떠한 분인지를 이들이 설명하는데요. 이 설명이 맞는 것 같기도 하지만 완벽하지 않다라는 것을 생각해 보게 됩니다. 첫 번째, 이들이 생각했던 그 예수님은 어떠한 분이셨는가? 하나님과 모든 백성 앞에서 말과 일에 능하신 선지자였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예, 예수님은 선지자로 오셨습니다. 그렇지만 선지자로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메시아, 구원자였던 것이죠. 그렇지만 이들은 그 예수님이 아, 이런 방법을 통해서 우리를 구원하시는 분이셨구나라고 받아들이지는 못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우리에게 보여주셨던 놀라운 일들이 있습니다. 그 일들이 무엇입니까? 가장 대표적으로 세 가지를 뽑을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이들이 고백했던 것처럼 말을 통해서 가르치셨던 분이셨습니다. 또 예수님은 복음을 전파하셨던 분이셨습니다. 또 예수님은 병든 자를 고치셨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가르치시고 전하시고 고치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셨습니다. 이걸 조금 더 여러분이 외우기 쉽게 말씀드리면 가전제품을 고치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가르치시고 전하시고 고치신 분. 예수님이 이러한 사역을 통해서 많은 백성들에게 야, 저 사람이 범상치 않은 분인데 이런 것을 좀 보여주셨던 것 같아요. 그렇지만 그, 그 가르치시고 전하시고 고치셨던 것을 통해서만 이들이 알고 있었던 것은 야, 저분은 선지자가 분명해, 선지자까지는 인정을 해줬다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아, 예수님이요, 선지자로 오셨지만 우리를 구원하신 구원자이셨습니다. 메시아였습니다. 라고는 고백은 하지 않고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에게 있어서 예수님은 어떠한 분이십니까? 예수님은 저에게 있어서 부족하면 채워주시는 분이시요, 예수님은 저에게 있어서 힘들 때 도움이 되어주시는 분이시요, 여기까지만 고백하고 있습니까? 아니면 예수님은 나의 모든 죄악을 짊어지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고 부활하셨고 승천하셔서 지금도 나와 함께 하시는 살아계신 하나님, 메시아 구원자이십니다. 이 고백이 여러분 가운데 나올 수 있습니까? 누군가 여러분들에게 야, 예수님을 믿는다는 게 무엇이야? 라고 물어보면 어떻게 대답할 수 있겠어요? 어, 예수님 믿는 거는 그냥 잘 믿는 거야. 여기까지만 사람들이 얘기하지 그 예수님에 대해서 제대로 소개를 잘 못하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이 두 제자들이 고백할 때는 그분은 선지자셨습니다. 그런데 이 선지자가 우리의 제사장들과 관리들에 의해서 죽게 되었습니다. 라고 소개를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좀 더 나가서 이십일 절에 보니까요, 우리는 이 사람이 사실은 이스라엘을 속량할 자라고 바랬던 사람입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바랬던 사람입니다. 이 말의 느낌이 그런데 지금은 아니게 되었어요. 라고 이야기하는 것 같습니다. 우리가 정말 기대했던 그 선지자와 같은 예수님이 우리 이스라엘을 속량할 자로 바랬는데, 여러분 이 느낌은 이스라엘 민족들이 그 이집트의 애굽의 식민지로 있다가 하나님께서 출애굽을 시키지 않습니까? 이스라엘 민족들의 마음 가운데는 지금 우리나라, 우리, 우리 민족과 우리나라가 식민지에 있으니 하나님이 예전에 우리 민족들을 출애굽시킨 것처럼 어떠한 메시아를 통해서 구원자를 통해서 우리를 다시 출애굽시키듯 우리를 구원하겠지, 이러한 기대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두 제자가 말한 고백은 이스라엘 민족들의 고백인 것입니다. 메시아가 언젠가는 올 텐데 이 메시아가 우리 이스라엘을 속량할 것이다 라는 그 막연한 기대와 바램과 소망이 있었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하나는 알고 둘은 모르는 꼴이 된 것입니다.
이스라엘 민족들을 속량할 것, 예, 맞습니다. 그렇지만 진정한 우리의 영적인 문제에서 해방시키고 구원하실 이가 바로 예수님이셨던 것이죠. 이들이 바랬던 것은 이 식민지 생활 가운데, 우리의 암울한 이 생활 가운데 우리를 건져내실 분이 바로 예수님이시다. 정치적으로, 경제적으로, 사회적으로 나의 부족한 부분에서 해결시킬 이가 바로 예수님이시다. 여기까지만 바랬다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에게 또 질문하고 싶습니다. 여러분이 예수님을 믿으면서 바라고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어떤 사람은 예수 믿으면 복 받는데, 예수 믿으면 잘 된대, 막연한 복을 받기 위해서 예수님을 믿는 사람도 있습니다. 여러분이 예수를 믿고 있다고 하는데, 믿기 때문에 지금 이 자리에 나와서 함께 기도하고 예배하고 찬양하고 있는데, 여러분이 바라고 있는 그 예수님, 어떠한 기대가 있습니까? 이스라엘 민족들, 또 오늘 우리 나오고 있는 이 두 제자들은 이스라엘을 속량할 자로 바랐지만 그 예수님이 지금은 죽었습니다. 여기까지로 끝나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이십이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는 어제 우리가 말씀을 들었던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난 이후에 그 여인에게 나타냈던 그 이야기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십사 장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의 말씀을 한 번 더 요약하는 것을 보게 되는데요. 어떠한 천사를 통해서 여인들이 예수님이 살아났다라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러면 어 그래? 라는 마음을 가지고 한번 알아볼 필요도 있는데 그 여인들의 말을 다 무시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사실 그 당시 여인들의 그 말이 제대로 이렇게 먹히지 않았습니다. 별로 이렇게 인정받지를 못했습니다. 그래서 여인들이 한 얘기를 하면 그냥 그런가 보다라고 넘어가는 경우들이 참 많이 있었기 때문에 이 여인들이 뭐 잘못 봤겠지, 에이, 설마 그런 일이 있겠어 라는 마음가짐으로 이들이 그 여인들의 말을 믿지 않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두 제자도 예루살렘을 떠나서 엠마오로 오게 되었습니다. 여인이기 때문에 믿지 않은 것일 수도 있겠지만 한편으로는 이건 말이 안 돼. 어떻게 사람이 부활할 수가 있어. 이론적으로 또 이런 식으로 부활하는 것은 납득하기 어려웠기 때문에 그들이 들으려고 하지도 않고 믿으려고 하지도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제자, 제자들에게 두 가지 질문, 너희들이 하는 이야기가 무엇이냐, 또 무슨 일이 있었느냐, 또 무슨 일이냐라는 이 두 가지의 질문을 통해서 그 제자들의 상태를 예수님께서 듣게 되셨는데, 아, 이들이 지금 이러한 마음이 있구나, 이러한 영적 상태가 있구나, 이러한 상황 가운데 지금 걸어가고 있구나라는 것을 예수님이 다 듣고 나시고 난 이후에 예수님이 답을 하십니다. 우리 이십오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르시고 자들이 말한 모든 것을 마음에 더디 믿는 자들이여. 예수님 이야기를 여기까지 볼게요. 예수님 이야기를 이 제자들에게 질문하고 그 질문에 대한 답을 듣고 난 이후에 결론, 더디 믿는 자들이여 라고 예수님이 그들을 어떻게 보면 책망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 더디가 무슨 뜻일까? 대충 느낌은 아는데 사전적인 것은요, 움직임이 느리고 시간이 걸리는 모양을 얘기하고 있더라고요. 쉽게 얘기해서 믿음이 조금 있는 것 같은데 확실하게 믿지는 않고 그냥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믿고 가고 있는 모습, 그게 더디 믿는 자들의 모습이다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보통 우리가 초신자들이라든지 신앙생활 좀 오래 하지 아니하신 분들 얘기하다 보면 이렇게 얘기하죠. 저는 믿음이 조금밖에 없어가지고 그냥 천천히 그냥 가볼게요. 천천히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데, 이런 믿음이라는 것은 시간에 비례하지 않습니다. 믿음이라는 것은 내가 어떠한 뭐 사역을 했거나 어떠한 공로가 있었기 때문에 믿음이 막 생기고 믿음이 적어지고 이게 아닙니다. 믿음은 어느 순간 한 번에 다가올 수도 있는 것이죠. 근데 예수님이 너희가 나와 함께 다녔던 세월이 참 길고 또 나와 함께 많은 것을 보고 느꼈고 경험했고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왜 이렇게 믿음이 없느냐라고 예수님이 책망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저는 이 말씀을 전하면서 혹시나 이 책망이 나를 향한 책망이 아닌가 하는 생각도 해보게 되었습니다. 내가 교회는 다니고 있고 또 예수님의 이름을 위해서 사역은 하고 있고 예배는 드리고 있는데 예수님이 나 한 사람 한 사람을 바라보면서 더디 믿는 자여라고 혹시나 책망하고 있지 않는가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이 이들에게 이런 말씀하시는데, 그리스도가 이러한 고난을 받고 자기의 영광에 들어가야 할 것이 아니냐 하시고, 예, 예수님께서는 특별히 누가복음을 통해서도요, 구 장을 통해서도 십팔 장을 통해서도 내가 이러한 일이 있을 것이라는 것을 이미 예고하셨습니다. 누가복음뿐만 아니라 구약 성경에까지도 메시아가 이런 일을 당하게 될 것이다, 어린 양이 될 것이다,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이 제자들에게 말씀하신 것뿐만 아니라 그 전에 주님께 하나님께서 많은 예언을 통해서도 알려주셨습니다. 또 예수님의 공생애 기간 가운데서도 제자들에게 내가 이러한 일들이 일어나게 될 것이라는 것을 알려주셨습니다. 그런데 제자들은 듣고 싶은 것만 듣는 것이죠. 여러분, 사람 살리는 교회에서 이렇게 제일 많이 들리는 이야기가 어떤 이야기입니까? 요즘 보면 빅데이터를 이렇게 조사해 보면 가장 많이 나온 단어, 가장 많이 나온 문장이 무엇인가 이런 거 막 조사하잖아요. 사람 살리는 교회에서 가장 많이 나오는 이 단어와 문장을 뽑으라 그러면 어떤 것이 있을 수 있겠습니까? 제가 생각해 보기에는요, 살리는 뭐 이런 거일 것 같아요. 사람을 살리는, 사람을 살리는. 그래서 사람 살리는 교회에 오시면 아 그래 내가 살아가겠구나 이런 마음을 많이 아마 가지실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어, 여러분 살아날 것입니다. 목사님께서 메시지를 선포하고 여러분 잘 될 것입니다. 복을 받을 것입니다. 이런 얘기 들을 때마다요, 아 그래, 내가 살아났으면 좋겠다. 내가 복을 받았으면 좋겠다. 듣고 싶은 것만 들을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그 앞에 고난이라든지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여호와를 경외하는 너희에게, 이런 전제되는 조건들을 함께 들을 수 있어야 되는데 우리는요, 뒷것만 들어요. 잘 될 것이다. 치유될 것이다. 복을 받을 것이다. 회복이 될 것이다. 이스라엘 민족들이 구원 얻을 것이다. 아 그래, 우리의 민족들이 성령 받게 될 것이다. 구원받게 될 것이다. 우리 민족들이 잘 될 것이다. 듣고 싶은 것만 들으니까 예수님에게 책망받고 이미 내가 너희들에게 말한 것들이 있지 않았느냐라고 이야기를 듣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예수님은 책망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이 모르면 모르는 대로 다시 한번 잘 설명해 준 것을 보게 됩니다. 이십칠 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 모세와 예, 예수님은 그냥 책망으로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다시 한번 자세하게 설명해 줌으로써 어, 이들에게 이해를 시키고 내가 바로 그다라는 것을 알려주게 된 것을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왜 예수님, 왜 예수님이 엠마오 길로 가고 있는 이 제자들에게 나타나셨을까? 이 제자들을 포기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이들이 잘못된 믿음이 있었지만 이들 포기하지 않고 인생의 반환점, 터닝 포인트를 주기 위해서 이들을 만나준 것입니다. 이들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가 확장되기를 하나님께서 기대하셨기 때문에 예수님이 이들을 만나신 것이죠. 우리가 살다 보면 내 바람대로 내 바람대로 될지 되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아, 내가 교회에서 이런 일을 하게 되면, 신앙생활을 하게 되면 이런 결과들이 있어야 되는데 뜻대로 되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기도하면 그 기도한 대로 응답이 돼야 되는데 기도의 응답이 이루어지지 않을 때도 있습니다. 잘못하면 그럴 때 방황하게 됩니다. 이게 아닌가? 방황하게 되고 어디로 가야 할지 잘 모를 때가 있습니다. 예, 그럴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은 다시 한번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어제 주일 말씀이 나왔지만 그 말씀을 기억해야 된다. 내가 너희와 함께 할 것이라는 것을 기억해야 된다. 내가 다시 살아났다는 것을 기억해야 된다. 우리에게 말씀을 주시면서 기억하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뜻대로 되지 않을 때 여러분 이 말씀이 여러분에게 다시 들어오면 그 방향을 다시 올바른 방향으로 잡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소망이 없을 것 같은 이 제자들, 절망 가운데 있었던 이 제자들, 예수님이 만나 주심으로 말미암아 결국은 이 제자들은 복음의 증인들이 되었을 것입니다.
여러분 가운데 기도하는데 불구하고 응답되지 않는 부분들이 있습니까? 하나님, 나의 삶이 참으로 소망이 없는 것 같습니다. 절망 가운데 있습니다 라고 안타까운 마음 가지고 걸어가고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까? 혹시나 그 길이 하나님이 원치 아니하는 그 길을 간다 하더라도 주님이 오늘 다시 한번 말씀하고 계십니다. 자세하게 여러분들에게 설명해 주고 계십니다. 말씀을 통하여, 성경 말씀을 통하여 내가 너희와 함께할, 함께할 것이라는 것을 너희들이 기억했으면 좋겠다라는 것을 말씀해 주시면서 다시 한번 바른 믿음을 가지고 올바른 길로 가기를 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혹시나 내 인생의 엠마오 길로 가고 있는 그 길이 있다면 오늘 예수님이 말씀하셨던 이 말씀을 잘 기억하심으로 말미암아 바른 믿음으로 바른 믿음을 가짐으로 인하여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길로 다시 돌아설 수 있는 터닝 포인트가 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같이 한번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시간 기도할 때 하나님, 오늘 엠마오로 가고 있는 이 두 제자에게 주님께서 두 가지 질문을 하셨습니다. 너희가 지금 주고받고 있는 그 이야기가 무엇이냐라고 물어보셨고, 또 무슨 일이 일어났느냐라고 물어보십니다. 우리 인생에 있어서 주님, 예수님에 대해서 우리가 어떻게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까? 우리 인생에 있어서 예수님께서 어떠한 일을 우리에게 행하고 계십니까? 그 예수님에 대해서 바른 믿음을 통하여 바른 고백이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혹시나 내 뜻대로 되지 않는다고, 기도의 응답이 이루어지지 않는 것 같다고 방황하고 절망하여 올바른 길로 가지 못하는 것이 있다면 다시 한번 주의 말씀을 바라봅니다. 주님께 책망받지 않기를 원합니다. 더디 믿는 자가 되지 않기를 원합니다. 바른 믿음을 통하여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길 갈 수 있기를 원하오니 주여, 말씀이 우리 삶 가운데 온전히 임하게 도와주시고 말씀대로 살아가는 인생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함께 주신 말씀을 생각하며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의 모든 것을 알고 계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 자신의 모습을 한번 다시 한번 점검하며 생각하며 반성하며 주님 앞에 나가는 시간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성령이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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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의 형편을 알고 계신 하나님 아버지, 내가 바로 어떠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까? 우리 주님이 어떠한 분이십니까? 우리 주님이 나의 삶 가운데 어떻게 행하고 계십니까? 이 바른 고백이 바른 믿음으로 말미암아 나올 수 있기를 원합니다. 성령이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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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믿음 없음을 주님 용서하여 주시고 아버지께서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것들을 하나님 아버지 잘 믿음으로 말미암아 다시 한번 올바른 길을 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가라시는 가라고 하시는 그 길로 갈 수 있기를 원하고 하나님이 멈추라 하시는 곳을 같이 멈출 수 있기를 원하오니 성령이여 성령이여 충만함을 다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모든 형편을 알고 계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오늘 하루의 삶 가운데 하나님 아버지 방황하는 인생이 아니요 주님이 기뻐하시는 인생 될 수 있기를 원하오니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아버지 예수 그리스도를 잘못 이해함으로 말미암아 절망이 있을 수 있음을 알고 있사오니 하나님 잘 이야기해 주시고 예수님이 누구신가를 아버지 잘 생각하며 고백하는 인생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모든 형편을 알고 계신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드립니다. 오늘 하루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주님 영광을 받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잘못 알고 있었고 잘못 이해함으로 말미암아 절망 가운데 있었던 이 두 제자를 우리 주님이 만나 주셨습니다. 이러한 어리석음, 이러한 더디 믿는 그 믿음이 우리 가운데 있지는 않습니까? 내가 알고 있는 그 예수님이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셨던 그 예수님이 되어야 되는데 막연한 기대와 바램과 소망 가운데 잘못된 그 길로 가고 있는 그 모습이 우리 가운데 있지는 않습니까? 주님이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던 그 두 가지의 질문을 우리에게 던져봅니다. 그 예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 무슨 일을 하고 있는지 내가 바른 믿음으로 말미암아 바른 고백이 될 수 있기를 원하오니 말씀 안에만 온전히 거하는 인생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스라엘 민족들이 막연하게 기대하고 있었던 정치적이고 경제적이고 필요에 의해서만 채워주셨던 그분으로만 믿는 것이 아니라 우리 인생을 주관하시고 우리, 우리를 통하여 주의 나라와 주의 의를 확장시키는데 또 사용하기를 원하시는 그 아버지의 마음 또한 우리가 생각하며 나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때로는 그 길이 고난의 길이 될 수도 있고 아픔의 길이 될 수도 있고 헌신의 길이 될 수 있사오니 아버지께서 말씀하신 대로만 믿고 말씀하신 대로만 살아가는 인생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의 삶 가운데 승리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많은 사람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소개할 때 단지 좋은 곳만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구원자 되시고 지금도 살아 역사하신다는 것을 그 사실을 선포하며 나가는 인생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하실 주님께 감사와 영광을 돌려드리오며 지금 이 시간 우리 인생의 길과 진리와 생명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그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교통 위로 충만하심이 바른 믿음과 바른 고백을 통하여 많은 사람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며 선포하며 나갈 수 있기를 원하는 주의 백성들 한 사람 한 사람 머리 위에, 우리의 가정과 우리의 일터와 우리의 사람 살리는 교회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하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